야, 너무 사이드에서 찍어대지 마라. 사람들 다 쳐다본다. 아, 어떻게 뭐 손님인 척 앉아야 되나? 아, 너구나.
아, 네.
아, 바쁜가 땀을 뻘뻘 흘리네.
아, 예. 식사 안 하셨죠?
뭐, 그래, 칼국수집이니까 칼국수 먹어야지. 제일 자신 있는 거 내가 봐. 내가 또 입맛은 정말 객관적이거든. 냉정하게 한번 평가해보고. 샤브샤브 칼국수네. 이 샤브샤브를 여자들이 좋아해.
많이 와보셨어요? 여자분들 데리고?
한때 많이 왔지.
근데 이게 1인분에 8,000원이면 싼 거 아니에요?
그치. 강남에서 이렇게 먹으려면은 최소 한 3만 원은 받는다. 다 때려 넣어 그냥. 아, 난 이거 막 건져 먹지 못하고 그냥 넣어놓고 그냥 끓여서 먹지. 먹어. 다 익었어. 다 익었어 임마.
냉모밀 어디 드릴까요?
아, 예. 주세요. 아, 이거 뭐예요?
수육이요. 같이 나오는 거.
아, 이렇게 이게 세트예요?
네네, 봉지도 이거 드시고 면 달라고 말씀하시면 같이 내드릴게요.
아, 알겠습니다. 여기요. 예, 저희 그 진로 이즈백 하나만 주실래요? 진로 이즈백 없어요? 그럼 뭐 처음처럼 있나? 없어요? 알겠습니다.
있어요, 있어요.
아, 예, 처음처럼 하나 주세요.
늘 혼자 사랑하고 혼자 이별하고 늘 혼자 추억하고 혼자 무너.
아니, 진짜 맛있어. 먹어봤는데, 진짜 솔직하게 나 진짜 입맛 존나 까다롭거든.
솔직하게 얘기해 주셔야 돼요.
근데 진짜 맛있네. 내가 라면 좋아하거든.
아니에요. 그런 거 진짜 많이 안 들어가요.
장난이고 진짜야. 이 수육 특히, 야, 고기 이거 좋다. A급인데?
네, 국내산 생전지 써요. 안 흘린 거. 비싸긴 한데 맛은 있더라고요.
오늘은 매매는 안 해?
오늘은 못 봤어요. 이따가 한 2시 넘으면 한가하거든요. 그때 거의 이제 매매하거나.
이따가 뭐 주방에서 좀 도울 일 있으면은 뭐 양파 깐다든가 그런 거 있으면 좀 해줄게.
많아요. 아직 반죽도 쳐대야 되고 농수산도 가야 되는데 괜찮으세요?
아, 괜찮아.
네.
아, 근데 방송을 떠나서 진짜 너무 맛있다.
그동안 먹어본 칼국수 중에 어느 정도로 맛있어요?
아, 진짜 한 20손가락 안에 들어. 아, 근데 진짜 맛있어. 농담이고. 특히 해물파전. 진짜 그 옛날 할머니들이 해물파전 해주던 그런 맛이야. 봐봐. 아, 이게 진짜 방송 떠나서 이게 광고 아니잖아. 이렇게 맛있는데 왜 빛을 못 보지? 백종원 골목식당 제보해도 한번 오면은 진짜 극찬 들을 것 같은데? 내가 웬만하면은 맛있다는 얘기 잘 안 하거든. 솔직히 네가 먹어도 맛있지.
네, 맛있어요. 저는 맛있는데 손님들이 맛있어야 하잖아요.
아, 여긴 내가 봤을 때 PR이 안 됐던 것 같아. 내가 백종원 그 형님 내가 잘 알거든. 한번 좀 모실까? 골목식당 한번 나올래? 이 식자재는 하루에 한 번씩 꼭 가냐?
네, 거의 가요.
쉬는 날은 있어, 식당?
월요일 날은 오전까지만 해요. 나머지는 그냥 쭉.
와, 그러면 거의 논스톱이네.
호두 형 휴방 공지 남길 때 안 좋은 댓글 좀 써보셨어요?
안 좋은 댓글이요?
매일 일하시는데 호두 형은 하루에 4시간도 제대로 안 하면서 한다고.
아, <laughs> 아니요, 그냥 구독 취소합니다 그런 거 엄청 많은데 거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 뭐 그런 정도죠.
좋아요 누르셨어요?
아, <clears throat>
네. 근데 그런 애들도 다 형 좋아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걔네들?
네.
아니야, 진짜 싫어서 그런 거야. 여기 뭐 살라고?
여기서 맨날 미나리, 버섯, 야채 이런 거 사가요. 거의 매일.
여기가 자주 오는 집이야?
네, 다 다녀봐도 여기가 제일 신선하고 좋아요.
창고에서 가져오시는 건가?
네, 이제 전화해놨거든요, 미리.
아, 그래. 12만 7천 원. 이게 거의 하루만 다 없어져?
그리고 미리 해놓은 게 좀 있어요, 재고가.
아, 미리 빼놓으셨네. 민감한 질문인데 혹시 돈은 모아놨냐?
이번에 돈 많이 까먹어서 돈도 없어요. 업종 변경하면서 간판도 바꾸고 최대한 손 안 댄다고 해도 돈이 좀 들어가거든요. 그것도 들어가고 두 달째 지금 마이너스거든요. 그래서 예, 그래서 이제 직원도 조금 줄이고 그런 거예요.
아, 가게 운영하는데 지금 적자야? 아, 진짜 적자가 저렇게 손님이 오는데도 적자가 나네.
네.
주식에서는 얼마 날렸는데?
제가 디즈니하고 구글, 디즈니는 <laughs> 평단가 아마 제가 top ranker일 거예요. 150 정도 될 거예요.
최고가가 얼마인데?
151불인가 2불인가?
근데 그 이후로 한 번도 그 가격이 안 왔어?
예, 아직 79불인가까지 아마 떨어졌을 거예요.
거의 반토막 났네?
예, 그러다가 조금 오르는 추세긴 한데, 조금 오래 걸릴 것 같고요, 그건.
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?
주방이요.
무가 이렇게 무겁냐?
원래 무거워요.
야, 오늘 개인 투자자의 삶 아니었어? 갑자기 체험 삶 현장으로 가냐? 아니, 내가 손가락이 짧나? 어?
호두 형 잘 하는 편인가요?
네, 잘해요. <laughs>
한 10초 생각한다. 가뿐하네.
마스크 남는 거 없는 거. 아,
쓰던 거야?
뒤로 쓰셔도 돼요.
야, 그 쓰던 걸 주면 어떻게 임마, 일회용을.
쓰던 거예요?
아, 이 진짜 도라이네. 먹던 빨대 주는 거랑 똑같아.
새로 오신 알바생이세요?
아, 예. 잘 부탁드립니다.
예. 여기다 넣는 거거든요, 사실. 왜냐면 이 사이사이 이거 공기가 들어가 있어서 그냥 공기 빼는 거예요, 눌러서. 그래야 쫄깃하라고.
그렇게 몇 번 들어가야 돼?
한 3번, 4번 정도면 돼요. 한번 넣어보실래요? 아니면 괜찮아요?
그냥 일단 지켜볼게. 아이씨. 야, 이거랑 칼로도 해봤어. 나 옛날에 중국집 알바도 했었어. 꼬다리를 이렇게 제거를 해줘야 돼. 어? 아, 어디 갔어? 뭐해?
다 깠어요?
양호해?
그럼 제가 깎게요, 그냥.
아, 왜?
아, 이게 뭐예요, 형?
아, 너무 매워.
중국집 알바를 해봤다고 하는데.
중국집 알바 해왔다고요?
네.
배달을 했겠죠.
아, 너무 매워.
너는 근데 왜 하고 많은 종목 중에 디즈니를 그냥 이름이 좀 낯이 익어서 샀지?
한참 핫했었거든요, 디즈니가. 왜냐면 디즈니 플러스도 이제 한다 어쩐다 해가지고 고점 돌파하면서 훨씬 올라갈 줄 알았어요.
달리는 말에 올라타면 안 되는 거야.
형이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했잖아요.
내가?
네.
아이, 그거는 그때그때 틀리지 마. 그걸 그대로 들으면 어떡해.
그럼 어떻게 해요?
떨어지는 칼날을 받으라 그랬지 나는. 그렇게 달리는 말에 뭐 추세 돌파 매매 이거 다 그 옛날 얘기야.
디즈니 말고도 중국 국제여행주 좀 샀거든요. 딱 3일 전에 코로나 터지기.
야, 코로나 때문에 국제 여행들 지금 다 끊겼는데 그걸 막차를 탔네.
그때는 괜찮았어요. 왜냐면 시진핑이 방한한다 어쩐다 말도 나오고.
아, 뭔가 그래도 명분은 있었네.
네, 코로나 터지면서 이제 업종 변경한 것도 좀 잘 안 되고
뭔가 네가 운때가 약간 좀 안 좋네.
안 좋았어요.
얼마 투자했어?
있는 건 다 넣었어요. 지금 현 갖고 있는 건 없고 한 8천?
와, 많이 넣었다.
네.
돈이 있었네. 이거 돈이 없는 친구가 아니네. 아, 이거 일봉이구나.
제가 어디서 샀냐면요, 여기 끝에 보이세요? 여기 끝에.
저기 귀신같이 잡았네 저기.
이때 딱 돌파할 때 제가 매수를 했거든요.
그러니까 추세 추종이라고 막 난리를 치잖아. 이렇게 되는 거야.
저는 호두형 말을 들었을 뿐인데
아니 왜? 나는 달리는 말 올라타라는 얘기는 안 하지 마. 떨어지는 칼날을 잡으라니까. 아, 이거 데빌 메이 크라이 떴네. 야, 더 빠지겠어.
손절을 해야 될까요?
일단 손절을 하고 돈 좀 빌려주라. 형이 따서 갚을게. 지금 이 주식을 무슨 뭐 쇼핑을 해놨네. 아니 나는 좀 이게 말하는 거나 일하는 거 봐서 너 좀 약간 라이트하게 하는 줄 알았는데 그냥 흠뻑 그냥 중독돼 있네.
저 돈 남는 거 못 참아요. 5천만 원에 들어갔거든요.
디즈니가 마이너스 1600.
핸드폰은 던지신 거예요?
아, 이거요? 네. <laughs> 이러다가 깨져서.
근데 내가 네 심정 이해를 해. 이게 없으면 삶에 재미가 없잖아.
네, 솔직히 재미가 없어요. 돈 조금씩 이제 현금 들어오면은 몇 개씩 몇 개씩 사는 거예요. 얼마씩.
이렇게 사는 거 보니까 그래도 나름 우량주 위주로 좀 사네.
네, 잘 모르니까요.
뭐라도 주식이 있어야지, 그치? 나랑 똑같네. 형은 포지션이 없으면 잠이 안 와.
저는 통장에 돈이 남으면은 못 참아요. 그래서 뭐라도 사야 돼요.
야.
왜 가짓수가 많냐면은 만약에 13만 원이 남았어요. 그러면 나는 뭐 마이크로소프트를 사고 싶은데 그건 20만 원이 넘어. 13만 원짜리를 찾는 거예요.
아니, 돈에다 주식을 맞추는구나.
네.
나는 옷을 사러 가면 옷에다 내 사이즈를 맞추거든, 그냥. 사이즈부터 물어봐, 들어가면. 약간 그런 개념이네.
아, 그래. 그러다 보니까 좀 많아지긴 했.
좀 팔아. 사는 재미만 있네. 얘는 내가 봤을 때 약간 주식 트레이더가 아니라 약간 주식 수집가?
사는.
약간 이런 느낌이네.
<laughs> 네.
그지?
맞아요.
뭐 마실 거 없나?
마실 거 좀 가져올게요.
목마르다 갑자기. 실례지만 그 나이가 아, 진짜요?
저 30살이에요.
가족력이 좀 약간 동안이네.
물어보셔서 그래요. <laughs>
아, 근데 음식이 정말 맛있어요. 직접 하신 건 아니죠?
저도 반죽해요.
아, 그래요? 반죽이 맛이 잘 됐더라고. 여기서 이렇게 계속 매일 나오시면은 사생활이 거의 없으실 건데 남자친구는 없으세요?
네네. 남자친구 있어요.
아, 있어요? 아. 네가 만약에 오빠잖아. 여동생 남자친구가 나 같은 놈이면 어떻게 할 거야?
형 같으면요? 욕해도 돼요? <laughs>
장사 좀 잘 될 것 같아요. 이제 진짜로 먹어보니까 이 홀에 있잖아.
네, 감사합니다.
2인 한 분이 또 서빙하는 거랑 또 틀려요. 또. 넌 그냥 주방에서 나오지 마. 아마 방송 보고 왔어요 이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. 서비스 음료수 하나씩 하나씩 내주고 그런 게 또 있어야 또 오지 않겠냐.
네, 못해도 저는 오면 좋겠어요. 얼마나 올지는 모르겠지만.
한 두 팀 올 거야. 진짜 사인이라도 하나 사주고 갈게.
네.
걸어놔. 그런 거 하나씩 걸어놓으면 그게 나중에 재산이야. 보통 연예인들 이렇게 쓰지 않나? <laughs> 잘 먹고 갑니다. 당구장 표시. 이거 좀 별론가? 이거라도 좀 걷자야.
좀 부끄러우신 건 아니죠?
아니야, 전혀. 전혀.
좀 쪽팔려하는 것 같은데 이 사장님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네.
빼실 거예요? 빼실 거예요?
아니요. 액자에 붙여놓을게요. 액자에 붙여놓을게요.